오십 대 손절각 친구와 찐친 구분법, 인간관계 정리 노하우 대방출. 이뤄낸 것도 많지만 이뤄내야 할 것들이 아직 더 많은 오십 대. 오십 대는 인생의 중간 지점에서 인간관계를 되돌아보고 정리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오십 대에 들어서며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인간관계, 특히 손절각인 친구와 진정한 찐친을 구분하는 방법과 효과적인 인간관계 정리 노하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손절각인 친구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먼저 내 얘기만 하는 친구입니다. 일방적으로 자기 얘기만 하고 자기 자랑만 합니다. 그런 친구는 대부분 상대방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친구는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친구입니다. 늘 불평불만이 많고 뭔가 일이 잘못되면 다른 사람을 탓합니다. 이런 친구는 함께 있어줄 수는 있지만 같이 있으면 왠지 기운이 빠집니다. 세 번째, 이용하려는 친구입니다. 이상하게도 이런 친구는 꼭 필요할 때만 연락이 옵니다. 평소에는 안부 묻는 문자 하나 없다가도 도움이 필요해서 연락하는 친구. 이런 친구는 진정한 친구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연락이 끊긴 친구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할 일이 없었던 친구. 아마 무의식적으로 나도 연락하지 않은 경우일 텐데요. 이렇게 연락이 끊긴 친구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찐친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먼저 찐친은 나를 알아주는 친구입니다. 고민이 있을 때 아무 일 없는 듯 연락해도 눈치채서 위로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어주는 친구입니다. 나를 알아주고 공감해주는 친구는 소중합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인 친구입니다. 함께 있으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동기부여가 되는 친구. 이런 친구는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납니다. 세 번째는 진심으로 대해주는 친구입니다. 내가 가진 게 없어도 가식 없이 진심으로 대해주고 함께 있으면 편안한 친구는 오래갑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연락하는 친구입니다. 꾸준히라는 단어가 조금 애매한 표현이지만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가끔 연락해도 어색하지 않고 편안한 친구는 찐친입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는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첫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둘째, 거절하는 법을 배우세요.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존중하며 나를 배려하지 않는 요청이나 부탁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거절한다는 것이 정말 어렵지만 꼭 하셔야 합니다. 셋째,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앞 이야기와 조금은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에 에너지를 쏟지 않고 타인에게도 사랑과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찐친을 구별하는 법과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관계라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는 언제나 변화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은 손절각인 친구라도 나중에는 찐친이 될 수도 있고, 지금은 찐친이라도 상황이 변하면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극단적으로 판단하지는 마시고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행복하게 하는 관계에 조금 더 집중하세요. 수줍은 코끼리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며 점점 더 아름답게 완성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저 자신부터 친구들에게 손절각인 친구인지 찐친인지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오늘도 수줍은 코끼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에 당신의 솔직한 생각을 이야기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